두 개 다 드렸어.
아, 네, 안녕하세요.
두 개 다 드렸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출발 한 십오 초 전이에요. 이거 다시 체크해 드릴게요.
네.
시드링 체크하세요.
형 오
시드링.
시드링 체크하세요.
스택, 오 스택.
오.
일격
출발 십 초 전이에요. 십 초 전.
어, 입사하겠습니다.
저도 찐
버프 올리고 이제 출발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이요.
아, 너무 오랜만에 해서 긴장되네.
프리드 on.
버프 다 쓰세요.
아, 이 게이지가 왜 안...
그냥 세미풀 써야겠다.
출발 준비해주세요. 와주세요. 흰색부터요. 흰색부터. 흰색 떨어져요. 다시 걸었어요. 이십 초에 풀립니다.
원래.
이십 초, 이십 초에 풀려요.
빠지셔야 돼요, 이제.
와, 렉 너무 걸린다.
여기.
이거 뭐지? 우리 그거 분바 안 쓴 거 같은데 이거 왜 렉 걸리지?
떴어, 문어.
아, 쓴 거예요?
나도 거의 조금 멈추긴 했어.
나도 멈췄. 불독놈이 범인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보네. <laughs>
바로 딜 이어서 하죠.
녹스요?
녹스.
<clears throat> 저 링교체 중이야.
녹스.
이, 이, 이 패 때는 그거 블링크 쓰면은 사슬 맞아 죽는데요. 유의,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이제 십 초 내로 사선 와요. 이제 사선 와요.
왔어요, 사선.
녹스 깔려요?
그,
그리고 오십, 오십팔 초, 오십팔 초의 권능이에요. 이제 선 보시면 돼요.
Fountain 리필했어요.
아유.
오른쪽.
그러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이거 왜 이렇게 오늘 뭐가 이렇게 많냐?
아, 인피가 안 뜬다, 한 번 더.
이제 이십팔 초에 사선 와요.
녹스.
사선 이십팔 초요.
사선 확인.
이제 곧 와요, 사선.
사선 곧 온대요.
사선 왔어요.
길게 깔립니다. 하나 더 길게.
녹스.
어, 뭐야 이거. 어, 안 보여.
이거 사십팔 초에 권능이에요.
네.
이제 선 보시면
권능 보고 프레이 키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오른쪽이요.
권능 오른쪽, 오른쪽.
왔어요.
지금
회복으로 바꾸죠.
네.
이거?
네네.
이거 하고 바로 사선 올 거예요.
사선 보고 프레이 킬게요.
네, 사선 보고 프레이 킬게요, 그러면.
이제 사선 곧 와요.
녹스요.
녹스. 아, 아까 켰다.
와요, 사선.
사선 왔어요. 긴 버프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블링크!
어, 뭐야.
아, 이게 이게 깎인다고? 올릴게요. 법. 지금 딜할게요.
네.
분원, 분원 넣었어요.
인경 너
프리드에서 올려?
아이고 이거. 네네네. 지금 올릴게요. 일.
일, 일 스택.
삼십팔 초까지 시간 있어요.
녹스요. 넘어가요.
이제 선 보셔야 돼요. 어, 오케이.
아, 이거 의자 하나 빼고 왔네. 당황스럽네.
아, 실, 실수를 너무 많이 했다.
집중해보죠 이거.
해보죠.
바로 딜 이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스택.
오케이, 이 스택. 와, 감사합니다. 까먹을 뻔.
아, 야.
아, 이거 편, 너무 좋은데? 어? 딜할게요.
네.
강화 레이저.
한 오십육 초부터 사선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사내기.
삼 스택 프리드.
있죠.
삼 스택.
오른쪽 큰 발판 생겼어요.
아이고.
이제 사선 와요.
오른쪽 큰 발판.
사선 왔어요.
아이고.
권능은 이십육 초에 와요.
감자.
감사해요.
사 스택.
사 스택. 강화 레이저.
강화 레이저.
이십육 초 이제 와요, 권능.
극딜 때 분원 넣을까요, 말까요?
넣, 넣는 게
무적.
어, 뭐, 넣죠,
낫지 않을까요? 무적기.
네.
넣죠. 익숙해질 겸.
이제 사선 바로 와요.
사선, 사선 온대요.
네, 십오 초 사선이
느낌 아직 안 빠졌어요.
오 스택.
왔어요.
네. 강화 레이저.
<laughs> 이거 개사기네.
어허.
싸내기.
블링크 좋네.
그니깐요.
그러니까요.
아직 안 빠졌어요, 싸대기.
사선 사십 초에 와요.
빠졌어요, 싸대기.
프레이 사십 초예요.
네. 강화 레이저.
프리드 on이요?
아직 안 빠졌어요.
저는 그냥 딜할게요, 저는.
이제 와요.
빠졌어요.
나도 딜할게.
네네.
사십 초 사선.
네.
실상.
이제 사선 옵니다.
영, 둘, 극딜 들어가요.
밀가 빠졌어요.
네, 사선 와요.
어.
이거 이십일 초에 권능이에요.
안, 안 돼.
법사분들은 왼쪽 빠지시려면 지금 빠지셔야 돼요.
오른쪽 큰
오른쪽 큰 발판.
오른쪽 큰 발판.
발판 생겼어요. 위로, 위로.
공공 초에 사선이어서 사선 보고
프레이 몇 초 남았?
프레이 몇 초 남으셨죠?
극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싸대기. 싸대기 빠졌어요.
사선 보고 쓸게요.
네, 사선 보고 극딜이에요.
네.
공공 초요. 사선.
강화 레이저.
어우, 야.
싸대기. 싸대기. 사선. 미들.
미들.
미들이에요. 이거 다음 권능 사선 겹칠 것 같아요.
아, 프레이 켰어요.
네.
싸대기.
싸대기.
안, 안 빠졌어요, 아직.
어그로 멀리 있어요.
싸대기.
싸대기.
떴어요. 싸대기.
아이고.
싸대기.
이십삼 초에 사선, 십육 초 권능이에요. 겹칠
싸대기.
네.
수도 있어요.
싸대기.
이러면 둘이 겹칠 것 같아요.
싸대기.
권능도 보고 와요.
아이고.
아, 뭐야.
위로, 위로. 밀격 조심. 어, 어.
아니, 빠졌어.
아, 이거 후리, 후리.
Fountain 리필했어요.
싸대기.
싸대기.
사선 사십오 초요.
아이고.
싸대기.
싸대기.
아, 오늘 싸대기 다 맞네.
싸대기.
이제 사선 와요.
싸대기.
네.
너무 들어온 것 같다, 살짝.
안 빠졌어요.
검마 들어온다.
강화 레이저.
다음 권능 사선 완전히 겹쳐요.
이거 한번 빼죠. 한번 뺄게요, 지금 다 같이.
네.
어, 빠질게.
권능 얼마 남았죠?
권능 팔 초에 오고 사선 십 초에 와요.
다시 들어갈게요.
발판.
샤프 일 분 남았어요.
싸대기 안 빠졌다 이거. 강화 레이저.
강화 레이저.
이제 사선, 사선 오고 바로 권능도 와요.
어, 이제 빠지실 분들 빠질게요. 지금 왼쪽으로 빠질게요.
네. 왼쪽에 큰 발판 있어요.
왼쪽 큰 발판 쓸게요. 여기서 그 버프도 다 같이. 샤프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제 권능도 와요.
무적.
무조건 권능.
나 무적 들어갔을게.
아니 이거 안 보여. 아니 저거 감자랑.
프레이 일 분 남았어요.
네. 저 샤프 좀 쓰고 들어갈게요.
Fountain 리필했고요.
프레이 일 분이면 다음, 거-, 이번 권능 보고 극딜 할게요.
딸기.
삼십오 초에 와요, 사선.
아, 이 링이 왜 안 바뀌어? 됐다.
이제 사선 곧 와요.
싸대기.
싸대기.
아,
사선 왔어요.
싸대기.
사선 와요, 사선.
이거 다음 권능 사선도 또 겹쳐요.
사선 와요? 이거 잡으실 수 있으신 분 계시나?
저 못 잡아요.
오케이.
이제 다 날고 있네.
나 빠르게 복귀할게.
오십육 초 권능, 오십오 초 사선이요.
네, 이 정도는 쓸 수 있어요. 오른쪽 발판 더 안 들어가면.
더 들어온다.
싸대기.
조금 조금 들어가고, 들어가고 있어요.
싸대기.
싸대기.
이제 권능 사선 곧 와요. 오십오 초, 오십육 초.
왼쪽으로 좀
지울게요.
네, 이, 오른쪽 발판 쓸 수 있어요.
빼지고.
오른쪽 발판 쓸게요.
싸대기.
딸기.
싸대기 빠졌어요.
프리드 돌았어요, 형.
이제 둘 다 와요.
프리드 돌았어요.
위, 위로, 위로. 이, 슬로우 넣었어요, 이거.
버프 올리세요, 극딜 버프.
점프해야 돼.
이제
프리드 일 스택,
네, 일 스택.
사선, 사선 바로 와요. 사선 바로 와요.
아, 사선, 사선 보고 하자.
사선 보고 할게요.
사선 바로 와요.
사선 보고.
싸대기.
딸기.
이렇게 빠졌어.
사선 왔어요.
네, 버프는, 버프는 미리 올릴게요.
싸대기.
딸기.
파운틴 리필했고요.
아, 나 날라간다.
어?
강화 레이저.
어, 뭐야. 나 왜 블링크 없어? 아, 뭐지, 이거?
십 초까지 시간이 있어요.
네.
힐이에요.
딜하시면 됩니다.
프리드 이 스택.
이 스택,
싸대기 안 빠졌어요? 안,
어, 빠진다.
딸기 안 봐요. 딸기.
어, 빠졌다.
헬 좀.
회전.
아,
이제 곧 사선 와요.
싸대기.
아, 아, 분원이었구나.
분노 쓰니까 싸대기가 안
싸대기.
딸기.
보이긴 하네.
사선 옵니다.
싸대기.
오십 초에 권능이에요.
삼 스택이요, 형. 프리드 삼 스택.
삼 스택.
오십 초 권능이요.
권능 십 초 남았어요. 권능 십 초.
잡을게요. 검마 잡을게요. 강화 레이저.
오, 쉣.
싸대기.
이거 빠질게요, 왼쪽으로.
권능 와요, 이제.
네.
왼쪽 빠질 거예요. 왼쪽 큰 발판 있어요. 왼쪽 큰 발판.
나 무적기 여기서 써야 돼.
오케이, 무적 권능.
잡아줘. 그러면 형 그거 왼쪽 좀 빼야 돼.
근데 빼야 되는데 나 무적 쓰면은 일단 빼볼게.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이제.
어. 안쪽에 있어 지금.
이제 삼십 초에, 삼십 초 사선이에요.
싸대기 빠졌어요.
여러분.
프리드, 프리드, 사 스택.
네, 사 스택.
들어갈게요.
딸기.
아, 해도까지.
이제 와요, 사선.
이 정도는 괜찮아요.
사선 와요.
싸대기.
해도 한 번만 주세요.
해도 드렸고,
사선 와요, 사선. 싸대기.
딸기.
어, 쉣.
파운틴 리필했어요.
아.
아, 망했다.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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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타져?
아, 네.
와, 뭐야.
조금 사귈게요.
아, 너무 블링크에 의존하려고 하고 있는데.
일격이요.
아니 이거 왜 죽었냐?
아, 야.
아, 이런.
오십삼 초에 사선 와요.
거의 다 깎았어요 이거.
프리드.
네, 어,
싸대기.
딸기.
오른쪽 큰 발판.
들어가요?
더.
싸대기. 싸대기.
딸기.
오십삼 초에 와요, 사선.
오십삼.
사십오 초 권능.
한번
딸기 안
가다가 밀리면 겹쳐요.
빼죠, 이거. 왼쪽 그냥 뺄게요.
사선 겹.
안 빼자 그래.
사선이요.
권능도 바로 와요.
아, 아, 거, 사선이 오고 있었구나.
아 씨발. 어이가 없네 이거. 어, 사선 겹쳐서 두 개 까였는데?
아.
프레이 오십 초예요.
네.
그러면 살리면서 할게요.
네, 좀만 사리죠. 시간은 충분하거든요. 다음 극딜에 거의 다 깎을 수 있어 가지고.
다음 권능 보고 극딜 하시면 돼요.
싸대기.
십팔 초 사선 와요, 이제 또.
Fountain 리필했어요.
아직 안 빠졌어요. 싸디 빠졌어요.
싸대기 빠졌어.
사선 와요, 사선.
아이고.
싸대기.
오른쪽 큰 발판 있어요.
다음 권능 사선 완전히 겹쳐요.
아,
안 받았어. 싸대기.
삼십칠 초 권능이.
싸대기.
싸대기.
프레이 몇 초 남았나요?
싸대기.
십이 초예요.
권능 보고 그럼 써야 될 것 같아요.
안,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권능 삼십칠 초.
강화레이저?
강화 레이저 안 빠졌어.
강화 레이저.
싸대기, 싸대기.
사선도 삼십칠 초예요.
오른쪽에서 쓸게요, 이번에. 이번에 오른쪽에서 버티고 바로 극딜 할 거예요.
아, 나.
둘 다 같이 와요.
네. 사선이요.
권능도 와요.
권능 이제 와요. 무적 권능.
나 무조건 아래에서 쓸게.
네, 바로 딜할 거예요.
어허, 이건 죽어야지.
바로.
바로 딜 해야 돼.
바로 딜해야 돼요.
네.
이건 죽어야지.
싸디 빠졌어요.
프레이 켰어요.
안 받았어. 싸대기. 싸대기.
이 초까지 시간 있어요.
아, 예, 이거는 아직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왜 안 써?
왜 안 쓰냐?
안 써요.
뭐야.
넘겼다.
리셋, 어.
어, 넘어갔다.
아니 아니
저, 저, 버프, 버프.
버프, 버프, 버프.
싸대기를 안 쓰는
아이고, 못 썼다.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살리면서 할게요.
네네, 좀만 집중할게요. 혹시 데카 세 개 미만이신 분?
검은색
이거
저요, 저.
확인하세요.
저 세 개, 저 세 개.
조금만 더 하죠.
검은색 확인하세요.
네, 좀 데카 적으신 분 사리세요.
검은색 확인. 어, 렉 걸려, 뭐야.
사십구, 오십구요. 십구 초에 와요.
아, 해도가 없구나. 어우 씨.
다음 극딜 되시는 분?
어, 아이.
어, 다음 거 돼요. 다음, 다음 부대 갈게요.
전 다다음에 할게요.
전 다음 거.
사십구 초.
극딜할게요.
저도 극딜 할게요.
네, 저도요.
아, 끈끈이.
엄마의 권능 떠가지고.
권능 와요.
으아, 나 죽었네.
프리드 일? 형 프리드 정말 맞나요 혹시?
너 아까 육 스택 안 쓴 거 아니야?
아, 안 맞나 보네. 아, 저 최대한 늦춰볼까요?
아니야, 너 혼자 써.
아, 아까 그냥 죽어버려가지고 아예 안 맞나 보네. 웃긴 거는 쓰고 형한테 물어봤어. 본능적으로.
오십 초에 권능이요.
뭐 인기가 한 번은 안 뜨네.
저도 한 번을 안 떠요 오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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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 다음 극딜이요.
다음.
다음에 되는 사람 있나?
전, 전 다다음에 할게요.
그럼 제가 다 저도 다음에 할게요.
아, 저 다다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나 다음 것도 되긴 돼.
아 그러면 전, 저 그러면 전 그럼 그냥 이번에 할게요.
스킬 쿨이 너무 길다.
권능 와요.
이번에 안 하는 거지?
이번에 하려고.
응, 나, 나도, 나도 이번 거에 웬만할.
어, 나 중극딜 할게요.
권능 오십 초요.
안 맞네 이거.
이제 와요.
저 다음번 극딜 할게요.
저 다음번에 극딜이요.
아이고.
예, 저도 다음번.
하고.
이십 초요. 와요.
저 극딜 할게요. 프리드 극딜이에요.
네.
아, 나.
칼리도.
극딜 들어가요.
어, 아.
뭐 데카 데카 신경 쓰시면서 무리하지 마시고.
권능 오십 초요.
나 이번에 딜할게.
아, 무적을 못 썼다, 씨.
아, 끈끈이 지리네 이거.
끈끈이 개봐야 저거.
그냥 이 정도 속박인데?
그니깐요.
이십 초요.
이번에 극딜인가 누구?
나 잠깐 딜하고 빠졌어.
다, 이번엔 극딜 되시는 분 없나?
네, 저는 다다음 번에 가능해서.
저도 그럼 다음에 할게요.
오십 초에 와요.
아, 또 죽었네.
에토 다 그럼 저
저 다음번 극딜이요. 저 저 다음번 극딜.
저거, 오늘도 다음에 극딜이요.
다음에 극딜 할게요, 다음 번.
그럼 저 다음에 뭐라고?
네.
엘스가?
어, 아니, 아니, 다음에 맞추자고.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한 번에 맞추죠.
이십 초에 권능 와요.
네.
오케이 이십 초.
나 데카 세 개, 세 개라서 지금 조금만 사려볼게.
네.
조금만 사리지 말고 그냥 사려.
<laughs> 그래도
너가 죽어서 다시 하는 게 더 귀찮아.
올릴게요, 지금 딜.
집안에 피,
극딜 할게요.
네.
다음 오십 초 권능.
다음 리레 극딜인데 이거.
아, 나 인피가 한 번을 안 뜨네.
저 딱 한 번 떴어요.
다음 극딜 되시는 분?
여기서.
나.
나한테.
오케이.
아, 나 안 되겠다. 나 안 되겠다.
비모는 하지 마. 할 필요 없어.
딜 충분해가지고.
사려, 사려.
이러면 딜 할게요.
사려.
저. 저, 저 할게요 지금.
네.
음.
아, 나 아까 내용표 안 썼었네. 전 다음번 극딜 가능해요.
이거 많다?
나도 다음번 극딜 가능하긴 해.
사십구 초예요.
아니야, 아니야. 비모는 하지 마.
형, 이거 무, 무적, 무적 극딜인데 그것도 하지 마.
아, 그냥 생존기로 써, 생존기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이번 난 안 되겠다.
전 다음번 가능합니다.
저도 다음번에 할게.
다음번에 하면 끝날 것 같아요.
네.
아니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써?
하나 남은 거 보니까.
미친놈인가.
십팔 초에 와요.
오씨 아파라.
어, 이건.
와요, 이제.
극딜할게요.
네. 아.
갈게.
어 아파라 아파라 아파라.
죽어라.
어.
돌아오나.
가자. 나이스.
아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창배, 창배 줘라.
현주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림, 감사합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스위칭 지금 하죠.
네네.
찐심 부탁드립니다.
어, 맞아, 진심.
바로 깨주세요. 얼마나 걸렸는데요?
어 잠시만요. 이거
어, 저 이거 하고 그냥 나가면 돼요.
오케이.
집에 가서 마무리하면 돼요.
부술게요.
네.
네.
제발 큰 거, 제발 큰 거.
음.
어.
하하.
어허.
<laughs>